이달의 광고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달거리 식구가 되기 신청서를 써주시면 달거리 초대장을 매월 보내드립니다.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화면에 보이는 큐알코드를 찍으시거나 유튜브 영상 더보기란에 링크를 클릭, 접속해서 성명, 연락처, 주소를 남겨주시면 매달 공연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또한 올해는 비대면에 맞춰서 온라인 에스엔에스인 페이스북, 카카오톡, 네이버 밴드도 개설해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빵공장 후원에 참여하는 방법 안내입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빵공장과 공연 후원 계좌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올해는 후원 계좌가 변경이 됐네요. 꼭 계좌번호 확인하시고 어, 후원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달거리 공연의 관객으로 함께 해주시면 어, 됩니다. 지금은 비대면이고요. 어, 이, 전 공연장에서 여러분을 모시고 공연할 날을 어, 학수고대하고 있습니다. 자, 달거리 공연 무대에서 함께하는 식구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정말 열심히 저희 공연을 만들어주고 계시는 우리 스태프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공연을 여모저모로 옆에서 도움을 주시는 분들이 또 많습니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 저희 공연은 빵나무 한 그루를 키웁니다. 근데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이 이 나무를 무럭무럭 자라게 하고 빵을 열게 합니다. 여러분이 만들어주신 이 나무의 그 빵들은 북녘 어린이들에게 전달이 되어서 어, 평화의 씨앗이 되는 그런 빵이 됩니다. 어, 그동안에 빵나무를 키워주신 고마운 분들 명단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빵을 만드는 것과는 또 다르게 이 공연을 잘 해보라고 공연의 후원금을 그동안 보내주신 분들입니다. 자, 상상력으로 평화의 길을 열어갈 수 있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코리아 유라시아 로드런 회원으로 참여하시면 되는데요. 지난 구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육일까지 저희는 아시아 하이웨이 일 번과 육 번이 지나는 유일한 지역입니다. 영남권에서 저희들이 코리아 유라시아 로드런 프로그램을 지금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자세한 공연 소식은 코리아 유라시아 로드런 홈페이지를 통해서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뒤돌아가지 않을 것이다. 우리는 결코 뒤돌아가지 것이다. 우리는 결코 뒤돌아가지 않을 것이다. 뜨겁게 뜨겁게 두 손을 꼭 잡고 뜨겁게 뜨겁게 두 손을 꼭 잡고.
춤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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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춤을 춘다 춤춘다 예예. 달빛 아래 불어온 바람이 미루나무 이파리들 깨우고 푸른 나무들 어깨 동무하게 하고 움츠리고 있는 우리들 일으켜 세워 춤춘다 내 춤을 춘다 춤춘다 예예. 서러운 건 모두 바람에 던져버리고 세상 속으로 걸어 걸어 들어가. 아무도 알아주지 않을지라도 나의 춤을 보여주고 싶어. 춤춘다 내 춤을 춘다 춤춘다 춤춘다. 서러운 건 모두 바람에 던져버리고 세상 속으로 걸어 걸어 들어가. 아무도 알아주지 않을지라도 나의 춤을 보여주고 싶어. 춤춘다 내 춤을 춘다 춤춘다 예예. 춤춘다 내 춤을 춘다 춤춘다 춤춘다 춤을 추자 내 춤을 추자
춤추자 우 춤춘다 춤춘다 춤춘다.
항상 응원해 주신 여러분이 계시기에 평화의 나무를, 평화의 씨앗을 키워나갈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이천이십 년에도 여러분과 함께 평화의 길을 걸어 나가겠습니다.